세 번의 투옥으로 좌파 정권의 연장을 온몸으로 막아내신 지도자, 침묵하던 오천삼백만 국민을 일깨워서 정권 교체를 이뤄내신 이 시대 지도자, 주사파 종북 좌파들의 대한민국 공산화 핵책에 순교자적 정신으로 맞선 영적 지도자, 국민혁명의장이시며 한기총 대표의장을 지내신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기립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와, 많이 오셨다, 많이 오셨어. 자, 주먹 인사하겠습니다. 옆에 좌우에 우리는 이겼습니다. 앞뒤로 다시 확실히 이겼습니다. 와따, 원희룡 간증 잘하네. 내가 웬만해서는 내 마음에 안 들거든. 내가 아주 쏙 빠지게 하네, 쏙 빠지게 해. 자, <clears throat> 이제 오늘 저녁 이제 마지막 시간인데 내가 여러분에게 충격스러운 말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냥 좋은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왜? 이 나라가 망한다면, 꼭 망한다면, 대한민국이 종전협정, 평화협정, 주한미군 철수, 그리고 또 연방제로 북한으로 넘어간다면 그 제일 책임과 주인공이 누구냐? 경상도 정치인들이요. 내 말을 알아듣는 사람은 딱 한 명밖에 없어요. 부울경, 부산, 울산, 경남, 경북, 대구 이 국회의원들 개새끼들입니다. 이 개새끼들. 지금 눈빛을 보니까 여기 아직도 세내에서 잠에 못 깨어난 사람이 있어요. 표정을 보니까. 아니, 그 사람들 잘하는데 왜 개새끼라 그러냐? 들어봐요. 내가 증명할게요. 이 나라가 급속도로 이렇게 굴러떨어진 것은 박근혜 탄핵 때문에 시작이 됐습니다. 그러면 박근혜 탄핵을 전라도 사람이 시켰어요? 경상도 새끼들이 시켰어요? 그것도 모르고 살아요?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 보고 멍청하다 그러는 거야. 아? 멍청하다 그러는 거야. 전라도는요 아주 영악스러워요. 경상도는요 멍청해가지고. 전광훈, 야 이 개자식아, 너 맞아 죽어 이 자식아. 그래, 죽여봐. 죽여보라고. 자, 지금 나에 대해서 이런저런 말을 하는 사람이 있을지라도 이 말에 대하여 아멘 안 하는 사람들은요 인간이라고 볼 수 없어요. 자, 보십시오.
어, 이천십구 년 유월 칠일 날 내가 한기총 대표회장으로 시국선언문을 발표했습니다. 이 시국선언문 발표한 것 때문에 광화문 광장으로 뛰어나오기 시작했어요. 제일 먼저 반응한 사람들이 누가 했냐? 강남에 있는 집사님과 권사님들이요. 나는 그 후로부터 강남을 새로 보게 되었습니다. 아, 그냥 강남에 사는 게 아니구나. 경상도는 반응이 늦었어요. 늦었어. 한 달 후에 반응이 일어났어요. 가문어 뛰어나오니까 문재인 이 개자식이 <clears throat> 개자식에서 또 시험 들었어요? 문재인 이, 이 개자식이요, 소강석을 나한테 보낸 거야. 그래서 소강석하고 나하고는 그때까지는 아주 친하게 지났어요. 형님하고 하고. 형님, 한번 만나자고. 그래? 어디? 신라호텔로 좀 나와봐. 나가서 소강석이가. 지금도 여기 소강석한테 빠진 놈들 많아요. 정신 차려! 정신 말이야, 이씨, 정말이야. 응? 그래서 신라호텔에서 만났더니 날 보고 하는 말이, 문재인도 만나보면 사람 좋은 사람이야. 그러니까 문재인하고 같이 가자고. 이렇게 나를 설득을 해요. 소강석이가. 아까 부산에서 온 언론사 장로님 누구예요? 어디 갔어? 도망갔어요? 장로님 어디 갔어? 부산 장로님 어디 있어요? 부산 장로님 돈만 백만 원 받아가지고 또 도망가버렸지 또. 경상도 새끼들하고 상종을 못한다니까. <laughs> 참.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그래서 그 내가 언제 문재인하고 같이 안 간다고 했느냐. 두 가지만 사과하라는 거야. 첫째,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신영복 간첩을 나는 가장 존경하는 한국의 사상가다. 자, 신영복 간첩을 존경한다면 문재인 이놈도 누구예요? 이거 사과하라는 거야. 그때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문재인 이 개자식이 신영복 한국의 사상가, 그것도 사상가라 그랬어요. 내가 존경하는 할 때에 현역 펜스 부통령이요, 듣다가 나가버렸어요.
그 사람들을 이어폰 가지고 영어로 통역으로 다 듣는단 말이야. 아베도 나가버렸어. 아베도. 그러니까 세계 정상 절반들이 다 바깥으로 나가버렸어. 이런 개지랄을 떠는 이 문재인을 향하여 그 누가 하나도 거기에 대해서 항의한 사람도 없고, 언론도 없고, 지식인도 없고, 교수도 없고, 목사 새끼들이 있을까 없을까? 그러면 장로 새끼들은 <laughs> 내 눈 보니까 장로님들이 그래. 너 죽인다 이 새끼야. 너 어디라고 날 보고 이 새끼야 그래. 죽여봐라, 죽여봐. 죽여보라고. 들어봐요. 그래서 그거 국민 앞에 사과하라는 거야. 그 다음에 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건국을 인정할 수 없다. 이승만의 건국을 인정할 수 없다. 그거 국민에게 사과해. 그러면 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이 우리가 건국한 날인데 건국을 인정할 수 없다면 너는 왜 대한민국 헌법으로 대통령이 됐냐 이 말이야. 문재인 너는. 야, 이 개자식아, 네가 대통령 하면 안 되지. 대한민국을 인정할 수 없다면. 아니 그래 안 그래? 안 그래요? 여기서 머리가 문빠들이 더러 많은 것 같아, 눈빛을 보니까. 응? 그래서 그거 두 개 사과하면 내가 문재인하고 같이 가줄게. 그랬더니 노영민 비서실장한테 전화해서 한 시간 안에 말해준대. 누가? 소강석이가. 그래, 좋아, 기다릴게. 한 시간 후에 전화가 왔어요. 이 소강석이가 사과 못한대. 그래. 못해? 이 개새끼가 이게 대통령이면 다냐 이 자식아. 헌법을 이 자식아 무시하는 네가 대통령이야? 그래서 내가 그때 죽으려고. 사실 나는 살 생각 안 했어요. 광화문에 저 청와대에 분수악 광장에다가 비닐 텐트를 딱 쳤어요. 쳐놓고 목사가 자살하면 지옥 가니까 무기한 단식하다가 천국 가려고. 왜? 이런 더러운 세상을 보고 내가 그래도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한기총 대표회장이 어떤 놈이 하나 죽어야지 이런 걸 보고 가만히 있겠냐? 그래서 내가 단식 투쟁에 들어갔어요. 자, 문재인 이 개새끼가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한 말을 직접 한번 들어보세요. <clears throat> 빨리 틀어라.
제가 존경하는 한국의 사상가 신영복 선생은 제가 존경하는 한국의 사상가 신영복 선생은
자, 이 새끼 어떻게 해야 돼?
그때 한 그 말에 문재인이가 지금 변했을까 안 변했을까? 더 했어요. 지금 더. 뭐라 그랬냐? 윤석열한테 내가 오 년 동안 이루어 놓은 것을 윤석열이가 일 년 만에 다 무너뜨렸다 그래. 야, 이 개자식아, 너가 오 년 동안 이루어 놓은 게 뭐냐가 내놔 보라고. 이것뿐이 아니고 제주도 사삼 사건 가서 문재인 이 개자식은요, 인간으로서 할 수 없는 말을 했어요. 들어보세요. 한번 들어보시라고.
먼저 꿈을 꾸었다는 이유로 제주는 처참한 죽음과 마주했고, 지난날 제주가 꾸었던 꿈이 지금 우리의 꿈입니다.
하. 제주도 사삼 사건 무장폭동, 남로당의 폭동이 여러분의 꿈 맞아요? 맞냐고? 여러분의 꿈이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나가세요. 나는 당신들에게 밥 먹여주고 잠재워줄 나는 아무런 책임감이 없어. 이런 개지랄을 떠는 거야, 이 자식이. 왜? 대통령 내가 잡았다 이거야. 국민들 개똥 같은 우리나라 국민들의 비열함을 잘 아는 거야. 시골에 살 때 할아버지들이 큰 일 톤 되는 황소를 코드레를 딱 잡으면요 꼼짝 못해. 그 센 황소도. 다시 말해서 문재인이가 자신만만한 거야. 내가 대통령이다 이거야. 어쩔래? 지 마음대로 개지랄을 떨어도 그 누가 하나 지식인, 교수, 목사님, 장로님들이 여기 대해서 항의하는 사람이 한 명도 있어서 없었어요. 그래서 나는 생명을 던져서 나는 하늘나라 가야겠다. 이 더러운 세상 보고는 안 산다 해서 단식투쟁을 했더니 그때서야 이제 대구에서 슬금슬금 바퀴벌레처럼 누가 홍동명이가 기어왔어. <laughs> 전 목사, 그래도 죽으면 안 돼. 우리가 돌아가면서 금식해 줄 테니 죽지는 말으라고. 그래고 아, 그렇지 않아도 배가 고픈데 잘 됐더라고. <laughs> 자기들이 돌아가면서 금식해 준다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안 죽고 살았는데 그 후에 그 후에 말이에요. <clears throat> 잘 들어보세요. 하루는 분수 앞 광장에서 투쟁을 하는데 청와대 비서관이 하나 왔어. 오더니 날 보고 목사님 한번 만나자 그래. 코리안 호텔에서. 좋아, 만나. 그 만났지. 만났더니 하는 말이, 목사님, 현역 대통령한테 개새끼가 뭡니까? 그 따져요. 그래서 내가 나는 사실 더 센 욕을 하고 싶었는데 내가 참아서 개새끼라 했다. 그럼 더 센 욕도 있냐 그래. 있지. 한번 해보라 그래. 야, 이 씨발 새끼야.
그랬더니 비서관이 뒤로 넘어질라 그래. 막 그냥 배꼽을 잡고 넘어질라 그래. 한참 있다가 나를 달래면서 목사님 그러지 말고 문재인도 만나보면 좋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신도시에 땅 삼천 평에다가 교회 잘 지어줄 테니 목사님 문재인 정부와 같이 갑시다. 이렇게 꼬시는 거야. 자, 내가 여러분에게 물어볼게요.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물어볼게요. 신도시 땅 삼천 평 최소한 오천만 원입니다. 평당. 그러면 얼마야? 삼천 평이면 오천만 원이면 백오십억? 저렇게 초등학교도 못 나와서 천오백억. 건축비 다 합하면요 이천억 삼천억이요. 그러한 제안이 와도 나는 안 넘어간다. 손 들어봐. 난 그래도 안 넘어간다. 지금 손 듣는 놈들이 제일 빨리 넘어갈 놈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나를 우습게 보면 안 돼요. 내가 지나가는 평범한 목사 중에 하나라고 보면 안 돼. 그래서 내가 이렇게 대답했어. 비서관님, 그럴 필요 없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도 커요. 아, 더 쉬운 게 있는데 뭐냐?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신영복 간첩을 가장 위대한 한국의 사상가, 그거 국민 앞에 사과하고, 제주 사삼 사건, 어? 무장폭동이 우리의 꿈, 그거 사과하는데 정 자존심 상하면 내가 여기까지 후퇴를 했어. 나는 그때 비서관들이 써준 원고를 읽었을 뿐이지 그 안에 나는 그런 심각한 내용이 있는 줄 몰랐다. 그 정도라도 사과를 하라고. 그랬더니 한 시간 후에 대답했는데 오더니 사과 못한다는 거야. 야, 이 개새끼야. 그래서 문재인은 간첩인 거예요. 내가 문재인을 간첩이라고 가문광산에 질러가지고 깜빵 세 번 갔다 왔어. 세 번 갔다 왔는데 나를 재판하는 부장판사 허선아 판사가 나한테 이렇게 물었어요. 왜 현역 대통령을 간첩이라고 했습니까? 이렇게 물어요, 재판장이. 그래서 이거는 내가 대답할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문재인이가 김정은에게 넘겨준 유에스비 내용, 그 안에 보면 지가 스스로 간첩이란 것이 다 쓰여 있습니다. 그랬더니 아, 이 여자 판사가 똑똑해. 오늘은 재판을 여기까지. 그리고 청와대에다가 유에스 북한에 넘긴 유에스비 내용을 제출하는 거예요. 못하는 거예요.
두 번째, 다시 청와대한테 유에스비 내용을 재판부에 제출하는 거야. 왜? 피고가 왜 간첩이라고 했느냐, 문재인. 이게 제일 핵심. 일흔여섯 개 혐의로 고발됐거든, 내가. 뭐 집시법 위반. 옛날에 내가 이문화 때문에요, 이 자리 와가지고 여기 연설 내가 몇 번 한 거 아시죠? 이문화 저 영감 때문에 와가지고 여기서 연설할 때 이렇게 말했어. 야, 이 경상도 새끼들아, 어? 전라도는 선거철만 되면 다 수도권에 있는 자식, 며느리, 사위들한테 다 전화해서 누구 찍으라, 누구 찍으라, 누구 찍으라 하는데 이 경상도 새끼들은 말이야, 수도권에 가서 사는 새끼들한테 전화도 한 통 안 한다고. 그랬더니 이걸 선거법 위반으로 딱 잡아놓은 거야. 요것도 또 일흔여섯 개 중에 요거는 이문화가 책임을 져야 돼. 근데 책임질 필요가 없어요. 일흔여섯 개가 백 퍼센트 다 무죄가 된 것입니다. 무죄가. 그래서 내가 일흔여섯 개 혐의를 다 무죄받고 나왔는데, 나온 뒤에 이 유에스비에 뭐가 있느냐 하고 내가 추적을 해봤어. 우리 변호사들을 통하여. 했더니 일단은 대통령이 끝나면 국가기록보존소가 있어요. 여기다 갖다 넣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국가기록보존소한테 재판을 했어요. 소장님한테 공개하라고. 유에스비 내용을 공개하라고 했더니 뭐라고 대답이 왔느냐? 그 유에스비가 국가기록보존소에 들어온 적이 없다는 거야. 자, 문재인, 너 이거 듣고 있냐? 너는 이거 하나 위반한 것만 해도 깜빵 가야 돼. 자, 그래서 내가 무죄로 나온 뒤에 이게 도대체 어디 있을까 하고 계속 추적을 했더니 마지막 완성한 것이 어디서 했느냐? 통일부에서 완성을 했어요. 넘겨준 것이. 그래서 통일부 장관한테 질의를 했어요. 유에스비 내용을 공개하라. 질의를 했더니, 자, 음, 잘 들어보세요. 기가 막힌 나라 다 된 거야. 뭐라 그랬냐? 이것은 윤석열 대통령 때 일이요. 정권이 바뀐 후에 통일부 장관한테 질의를 한 거야. 김정은에게 넘긴 유에스비 내용을 공개하라 그랬더니 뭐라고 대답이 왔냐? 국가 기밀사항이 너무 심각하므로 공개할 수 없다 그래. 자, 그러면 국가 기밀사항이 너무 많으므로 공개할 수 없는 내용을 김정은한테 넘기면 돼, 안 돼? 돼요!
그 내용 속에는요, 이미 언론 통해서 공개가 된 원자력 발전소 설계도가, 한국에는 원자력 발전소 못하게 해놓고 북한한테 세계 제일의 기술, 우리나라가 개발한 캐도라고 하는 이 엄청난 원자력이 세계 일 위가 됐어요. 원래 이게 미국의 웨스팅하우스에서 발전으로, 참 이것도 이승만 얘기를 안 할 수 없어요. 이승만은 천재예요, 천재. 이승만이가 히로시마 나가사키 원자탄을 터지는 걸 딱 보고 그걸 본 사람이 한두 명이요. 영국의 윈스턴 처칠, 불란서의 드골, 중국의 장개석, 미국의 루스벨트 다 봤어요. 버섯구름 다 봤는데 이승만이가 뭐라고 반응했냐? 저기에 터져나오는 원자력 버섯구름 저것을 발전소로 이용하면, 아멘. 그래가지고 조선일보에다 광고를 냈어요. 원자력을 연구하기 위해서 미국으로 갈 유학생 선발, 그 중에 제일 호로 선발된 사람이 전근모 박사야. 전근모 박사가 이승만 장학생 제일 호예요. 갔어요, 미국에. 나중에 이승만 대통령이 미국을 방문하여 지금도 기록입니다. 뉴욕시의 그 빌딩에서 뿌린 꽃가루가, 그 톤수가 아직도 기록이 안 깨져요. 이승만이가 갔을 때 뿌린 꽃가루가 지금도 기록이요, 기록. 그때에 <clears throat> 이승만 대통령이 자기가 보낸 유학생들을 다 모았어요. 모아서 자네는 뭘 공부하나? 그랬더니 하버드 대학에서 행정하고 있습니다. 누가 그따위 거 공부하라 그랬어? 히로시마 원자탄 터진 거 그거 연구하라 그랬지. 빨리 바꿔. 그래서 전근모 박사가 전과를 하여 과목을 바꿔서 원자력을 연구를 해서 미국이 최초로 개발한 웨스팅하우스의 그 세계적인 학자의 창단 멤버에 우리나라 사람이 들어가 있어요. 그분이 바로 전근모 박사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원자력 발전소 길리 일 호 이거 전부 박정희 대통령이 한 것 같지만 아니라니까요. 전부 이승만이가 다 해놓은 거야. 그래도 박정희가 위대한 것은 뭐냐? 이승만이가 준비 다 해놓은 걸 가지고 이 대한민국은 이승만이가 세웠고 박정희가 일으킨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지금 한국에 있는 간첩들까지도 이승만과 박정희의 신세 앉는 사람 있어 없어요?
나하고 같이 다니다가 지금 국정원에서 안 보내줘가지고 이중근 박사 때문에 안 보내줘요. 안 보내줘가지고 못 오는데, 김국성 간첩 있죠. 북한에서 간첩을 만들어서 파송한 사람. 그분이요, 북한에서 간첩 임무가 끝났으니 이 년마다 교대하려고 북한으로 들어오라 그러면 안 올라 그런대. 왜? 한국이 살기가 제일 좋다고. 북한의 간첩들이. 간첩들도 제일 살기 좋은 나라가 대한민국이라면 여러분과 나는 불평하면 돼요, 안 돼요? 돼요? 되냐고요. 그래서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웨스팅하우스에서 처음 개발한 거를, 요거를 우리나라 길리 일 호 요걸 가지고 온 사람은 누구냐? 박정희예요. 왜? 우리나라 포항제철, 울산공단, 창원공단, 공단에는 전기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이 전기가, 이거는 수력발전 가지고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발전되어 있는 기술이 전 세계에서 미국을 제끼고 가장 우수하게 발전시킨 대한민국의 원자력 기술이 일 등이에요, 일 등. 만약에 문재인이가 정지를 안 시켰으면 원자력 발전소 하나만 가지고 십 년 동안 이천조를 벌 수 있어요. 이천조. 몇 조요? 문재인 이 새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내가요, 문재인 이놈하고 내가 결사항전하는 이유가 있어요. 문재인은 실제 간첩이라니까. 지금도 간첩이야. 내가 오늘 증명해 줄게요. 들어보세요. 그래서 문재인 이놈이 계속 발작을 떨고 하니까 나를 깜빵에 세 번 보냈어요. 세 번 보냈는데, 그런데 그 김정은한테 넘기는 것이 원자력 발전소 설계도라 그러면 그건 일도 아니야. 자, 별 세 개 황준선 장군님한테 한번 물어보겠어요. 장군님, 장군님이 만든 저 북한이 남침하면 바로 반격하는 그게 뭐예요? 제목이 작전 오공? 이게 황준선 장군님이 만든 거야. 북한이 남침하면 처음에는 밀린 척 하다가 반격해서 평양까지 점령한다. 작전 계획 작계 오공이칠을 그 유에스비 안에서 북한에 넘겼다 이거야. 이 새끼 어떻게 해야 돼? 경상도여 일어나라!
근데 여기에 대하여 경상도 이 자유 저 그 뭐야 그 국민의힘 정당 정치인들 국회의원들 이 새끼들이 거기에 대해서 싸우는 거 봤어요? 저 새끼들은요 지금도 김기현을 비롯해서 또 줄서기 잘해서 공천 한번 잘 받아서 사 년 동안 또 헤쳐먹으려고 발광 뜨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광화문 정당을 만든 것입니다. 손 안 든 사람이 있어. 할매들 중에 저 중간에 있는 할매, 이쪽에는 할배. 경상도가 제일 멍청하다니까요. 전라도 사람들은 영악해요. 경상도는요, 아니 자기가 뽑아서 세우는 박근혜를 탄핵시켜도 가만히 있는 거야. 어? 가만히 있는 거야. 그러면 이 중간에 한번 결론 내고 갈게요. 이거는요, 장난도 아니고 가상도 아니야. 내가 광화문 운동을 안 했으면 손상대 교수님이 날 소개할 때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잠잠할 때, 목사도 장로도 교수도 지식인도 종교인도 다 잠잠할 때, 외래의 혼자 한기총 대표적이 나와서 문재인 개새끼 죽인다고 유일하게 전광훈 목사가 나왔는데, 내가 그때 광화문운동 안 했으면 오늘 대한민국이 있을까 없을까? 분석 한번 해보자고. 만약에 내가 광화문운동 안 했으면 윤석열이 대통령 될 수 있어서 없었어? 아까 원희룡 장관이 간증하는 거 들어봤잖아요. 한 달 동안 잠을 못 잤다고. 응? 그러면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 년 연기시켜 준 거야. 이제 일 년 반 지났어요. 이제 삼 년 반 남았어요. 대한민국은 반드시 망합니다. 두고 보세요. 선지자의 말을 들으라고. 지금 대한민국이 아침에 해가 동쪽에서 떠서 서쪽에서 해가 지니까 정상적으로 가는 것 같지요? 증거가 뭐냐 하면 지금도 이재명, 지금도 문재인은 이거는요 우리 신앙보다 더 무서워. 걔들이 주장하는 것이 뭐냐? 평화협정. 자, 프랭카드 보여주세요. 평화협정 딱 보세요. 평화협정, 종전협정, 그리고 주한미군 철수. 주한미군 철수하면 돼요, 안 돼요?
돼요? 그리고 요 앞에 소강석처럼 선악글 하나 붙여놨어요. 이것이 전쟁 없이 통일하는 연방제 통일이다. 소강석, 야, 너 그동안 나한테 형님이라고 불렀잖아. 그 내가 듣는 말에 의하면 나는 전광훈 목사한테 그런 말 한 적 없다. 없으면 지금이라도 기자회견을 하든지 나는 평화협정, 종전무처, 주한미군 철수, 연방제 통일 절대 반대하라고 선언하라고. 왜 못해? 왜? 왜? 음? 여기는 이문화도요, 소강석한테 속아가지고 돈 몇 푼 달라고 찔찔 따라다니다가 나한테 뒤지도록 혼났어요. 똑바로 해! 경상도 새끼가 말이야. 그래가지고 그 후에는 다시는 소강석 안 따라다녀. 내가 소강석 개인을 두고 하는 말이 아니여. 아니, 연방제로 북한으로 가면 돼, 안 돼요? 끝나는 거야, 끝나는 거야. 내가 소강석하고 왜 원수를 줘? 원수질 일이 그렇게 없어요? 그러나 대한민국은 끝난다니까요. 대한민국은 이 선지자의 말을 들을지어다. 지금도 마찬가지야. 지금도 지금도 우파 국민들 중에 아직도 문재인하고 절반이에요, 절반. 보세요. 우리가 대통령 선거에서 이긴 게 아니라니까. 이 이재명이가 찍은 표가 천육백십사만 표야. 거기다가 심상정의 표가 팔십만 표야. 두 개 더 더하면 오십만 표 진 거예요, 사실은. 왜 하늘의 하나님이, 아까 원희룡 장관님이 간증할 때 그랬잖아. 한 달 잠을 못 잤다고. 만약에 그때 이재명이가 대통령 됐으면 대한민국 어떻게 됐겠어요? 어떻게 됐겠냐고. 끝난 거예요, 끝난 거예요. 짐작컨대 대통령 취임식 끝나고 오월 달에 취임식하면 유월 달, 칠월 달에 지방자치 선거를 해요. 그때에 통일헌법이 통과됐다고 보는 거야. 이재명은요, 무서운 사람입니다. 문재인하고 또 달라. 이재명은 일단요, 눈이 적어요. 눈 큰 사람들은 겁이 많아요. 장기동 목사가 눈이 크잖아. 그래서 겁이 많아.